이천십구 년 베트남이 들썩입니다. 축구로 국민들을 웃고 울리는 박항서 매직은 이제 스포츠를 넘어 다양한 분야로 더욱 거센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Ông Park Hang-seo. Samsung Chân Cha.
bê tê ét.
티비 드라마에서 시작돼 산업으로까지 확산된 베트남 한류 열풍. 국내 대기업들은 베트남 진출의 길을 활짝 열었고 그 결과 지난해 한국의 베트남 무역액은 사백팔십육억 달러로 중국, 미국에 이어 삼 위의 수출 대상국이 되었습니다. 풍부한 인구와 자원을 가진 베트남, 우수한 기술력과 자본을 확보한 한국. 높아져가는 두 나라의 경제협력 시너지는 대한민국 중소기업들의 베트남 시장 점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우리 경제의 허리입니다. 중소기업이 성공해야 일자리와 가계소득이 늘고 국민이 잘 살게 됩니다. 국민이 잘 살고 소비가 늘면 소상공인도 활력을 갖게 됩니다.
이제 베트남은 한국의 중요한 경제협력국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티제이비는 해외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는 충청 지역 중소기업들을 위해 특별한 비즈니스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베트남 산업통상부 산하 무역진흥청과 엠오유를 체결해 충청기업의 베트남 진출을 돕기 위해 나선 겁니다.
Và chúng tôi hy vọng rằng cái đây là cái cơ hội rất tốt để mà doanh nghiệp Việt Nam để mà hợp tác với những doanh nghiệp Hàn Quốc trong một số lĩnh vực mà Hàn Quốc có thế mạnh như là công nghệ sinh học, năng lượng, vân vân.
우리는 충청권의 책임 있는 방송사로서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앞으로 해외 사업을 통해 문화, 예술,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들의 역량과 잠재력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개혁 개방 후 한국과의 경제 협력을 우선시했던 베트남 정부도 민간 기업과 손을 잡은 건 이번이 처음.
하나, 둘, 하나, 둘.
베트남 무역진흥청 관계자들은 한국과 베트남을 수차례 오가며 지자체 관계자들을 만나 협력을 다짐하고 대덕연구단지 내 연구소를 방문해 선진화된 기술을 체험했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의 가장 큰 특징은 충청 기업과 베트남 기업을 일 대일로 매칭한다는 점. 기존의 무작위식 수출 상담회와는 달리 신뢰도가 높은 베트남 업체를 미리 초청하는 등 매칭 확률을 높이기 위한 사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Mục đích của chuyến thăm lần này là chúng tôi sang tìm kiếm các cái đối tác tại Hàn Quốc trong cái lĩnh vực gọi là chế biến thực phẩm cũng như là trong lĩnh vực xuất nhập khẩu các sản phẩm nông sản.
매칭데이 행사를 앞두고 참여 업체들을 초청해 연 기업 설명회. 베트남으로 떠나기 전 마지막 공청회인 만큼 모두들 긴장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깐깐한 사전 심사를 거쳐 선발된 서른다섯 개 충청 지역 기업이 참여했는데요. 하나라도 놓칠까 꼼꼼히 받아 적고 질문하는 기업들의 모습에서 이번 행사에 대한 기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아, 베트남 현지 통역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아, 그런 사람을 지정해서 좀 할 수도 있습니까?
그 샘플이 그 업체한테 제공을 해야 되나요, 저희가?
저희들 컨퍼런스 때 그 전시하는 타입이 보통 박람회에서 부스식으로 운영이 되는 것.
이제 출격만을 앞둔 기업들. 이번 행사가 베트남 진출의 신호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매칭데이 행사 일주일 전. 제작진은 이번 행사에 참여하는 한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요즘에 축사나 농가 뭐 그런 쪽에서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저희 회사는 뭐 수처리, 에어, 오일, 뭐 화학식품, 각종 필터 및 뭐 필터에 관련된 부품, 기계, 플랜트 등을 제조, 수출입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최근 미세먼지 절감 문제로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업체는 필터 기술과 가뭄 해결 제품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데 힘쓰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 이들이 주력하는 제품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해수 담수 장치. 염분 농도가 높은 해수를 담수화시키는 장치로 신소재를 활용해 미생물을 제거하고 부식을 억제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고질적 식수난을 겪는 섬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것은 그 저희 해수담수화 장비를 이용해서 바닷물을 음용수로 만드는 아주 마술 같은 신기한 기술입니다. 먹어도 전혀 인체에 해롭지 않습니다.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 식수난을 해결하겠다는 이 업체. 과연 베트남 시장에서 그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기회의 땅 베트남. 드디어 이곳에 충청의 기업인들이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베트남에 첫 발 내디셨는데 좀 어떠세요?
아, 뭐 활기차고 좋습니다.
어떻게 내일 좀 어떤 기대감 갖고 계세요?
아, 내일 이제 만날 바이어들 위해서 카탈로그하고 이런 거 준비했으니까 뭐 새로운 사람 만나서 물건 많이 수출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내일 그 미팅 관련해서 여러 가지 준비 관계도 오늘 밤도 설칠 것 같습니다.
삼 박 사 일간 짧은 일정의 시작. 기업인들은 기대와 부담감을 동시에 안고 준비된 차량에 오릅니다. 낯선 땅. 내일 이곳은 나에게 어떤 선물을 안겨줄지, 준비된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런저런 생각으로 잠 못 드는 베트남에서의 첫날 밤입니다. 베트남 하노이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역사적인 북미 회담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머물렀던 이 호텔. 오늘 이곳을 차지한 주인공은 충청의 기업들입니다. 행사 시작 한 시간 전, 기업들은 일찌감치 행사장으로 나와 삼백여 개 업체의 베트남 바이어들을 맞이할 막바지 준비에 한창입니다.
뭐 서류, 서류들 좀
드디어 사람들이 행사장으로 속속 도착합니다. 오늘 이 행사에는 충남도 부지사, 대전시 부시장 등 지자체 관계자들이 참석해 우리 지역 기업들을 응원했고, 베트남 정부 관계자들도 다수 참석해 이번 행사에 대한 양국 정부의 지대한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Và mặc dù là đây là một cái hội thảo uh, được lần đầu tiên tổ chức và phối hợp giữa là Cục Xúc tiến Thương mại với lại tê gi bê đã có tác động quan trọng thúc đẩy các ngành công nghiệp hỗ trợ của Việt Nam phát triển. Việt Nam và Hàn Quốc cần phải thực hiện được thương mại đối ứng lẫn nhau, nâng cao ưu điểm của hai của doanh nghiệp hai nước và trở thành những đối tác hợp tác cùng phát triển.
육 개월간 이번 행사를 준비해온 주관사 티제이비 역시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기업들이 한 뼘 더 성장하길 기대하며 행사의 개막을 알렸습니다.
제품을 통한 교육은 물론 기술력을 매개로 양국 기업 간의 협업, 그리고 한국의 투자업체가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게 투자를 결정하는 그야말로 다양한 시도를 통해 기업들에게 선택지를 넓혀드릴 것입니다.
사전에 미리 정해진 파트너 기업의 위치를 확인하고 행사장으로 들어서는 베트남 업체들. 드디어 티제이비 베트남 매칭데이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업체에서 온 만큼 상담 풍경도 제각각. 직접 먹어보고 만져보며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갔습니다. 충분한 사전 접촉으로 바이어들의 요구를 정확히 파악한 기업들. 설명회가 한창 진행되던 중 눈길을 사로잡은 화기애애한 분위기. 마음이 맞은 양국 기업이 벌써 양해각서까지 체결하며 협력을 약속한 겁니다. 한국에서 열심히 준비했던 이 필터 업체 역시 오늘 좋은 성과가 있었나 보네요.
그러면 조만간에 빠른 시간 안에 한번 뵙겠습니다.
Vâng ạ, sắp tới là nếu sẽ xem lại lịch trình và sẽ lên.
Và đặc biệt là đối với doanh nghiệp mà về lọc nước biển thành nước ngọt thì nó rất là phù hợp, bởi vì Kiên Giang thì đa số là là có là trên một trăm hòn đảo, trong đó có bốn mươi bảy đảo có dân, thì cái nhu cầu nước ngọt rất là khan hiếm. Đối với là cái địa bàn của Kiên Giang thì họ cũng hy vọng là sắp tới đây họ sẽ tìm hiểu cơ hội đầu tư và cũng nhân đó thì dự cái diễn đàn xúc tiến đầu tư của tỉnh Kiên Giang năm hai nghìn mười chín có Thủ tướng Việt Nam dự.
호치민 근처에 있는 그, 그 성에서도 다섯 시간 비행기를 타고 와서 저희 회사를 보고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들을 정도로 아주 높은 관심을 보였고요. 향후에 베트남 기업들과 아, 저희 회사의 미팅을 주선하여 그 베트남 시장에 가뭄 문제를 해소할 수 있도록 그 하겠다고 또 약속도 받았습니다. 결과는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나타내고 있고요. 저희도 기대가 큽니다.
상담회만큼이나 뜨거웠던 베트남 언론의 취재 열기. 베트남 경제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충청 기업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담습니다. 행사의 주체였던 베트남 바이어들은 이번 행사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Là họ cũng ờ, cũng khá cởi, cởi mở và muốn tìm hiểu thị trường sâu hơn, thì mình cũng hy vọng là tương lai có thể hợp tác được với doanh nghiệp Hàn Quốc.
Ờ, hôm nay thì mình thấy là rất là hài lòng và ban tổ chức thì ờ, tổ chức rất là chuyên nghiệp và mình học hỏi được rất nhiều các ờ, kinh nghiệm kinh doanh từ phía các doanh nghiệp bạn.
많은 관심 속에 치러진 이번 행사는 삼천칠백만 달러의 수출 상담 실적과 일곱 개 업체 열여섯 건의 엠오유 체결이라는 큰 성과를 올리며 마무리됐습니다.
이 베트남에서 성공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제 베트남의 가장 어, 유력한 좋은 파트너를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 행사들이 일회성으로 끝날 게 아니라 앞으로 이제 티제이비가 어, 주축이 돼서 이 세계 지방정부와 함께 한 이 뜻깊은 행사가 앞으로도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짐으로 해서 하나의 베트남만이 아니라 이 아세안 시장 전체에 이 성공 사례를 만들 수 있는 좋은 행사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과 수교 이후 약 이십칠 년 동안 경제와 문화의 중요 파트너로서 상호 교류를 이어온 베트남. 이제 양국은 경제적 협력 관계이자 중요한 무역 파트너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충청기업의 베트남 진출에 새로운 활로를 모색했던 베트남 비즈니스 파트너십 매칭데이. 이번 행사를 통해 한국과 베트남 기업들이 더 많은 교류로 상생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